자, 원장, 봐봐, 원장님. 이거는 우리 원장님이 받아오신 이거 이거 수선인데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그래. 그럴 때 이거를 다 바로 반드시 바로 빼줘야 돼 이렇게. 응? 그다음에 여기 망 씌워졌던 거요. 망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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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온 그대로예요. 망 씌워갖고 왔어 원장님이.
아니, 죽을래 좀.
그냥 받아온 거죠? 근데 그분도 이것도 떼지도 않고 쓴 거야 그럼요. 망이 여기 걸려 있었잖아 이거, 그지? 벨크로. 그래서 벨크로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음.
아까 아까 우리 다현 원장님도 여기 이렇게 벨크로에 이렇게 붙은 게 이렇게 막 붙어 머리가 이렇게.
네.
근데 이것도 붙지만 얘가 이렇게 망에 붙었다가 떨어지면 여기 이 머리카락이 이 밑으로 다 빠져나와 버려.
음.
반대쪽으로. 그래서 항상 벨크로일 때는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고 손님한테 해주더라도 이분도 자기가 새로 샀을 때 여기 망 이거 씌워놓은 포장했던 망이 있거든.
음.
망이 끼어든 것도 모르고 아직 그냥 쓰는 거야. 이거 손님도 모르니까 이게 망 끼어들었던 거야 이게.
음.
이 망이잖아요. 머리카락이 아니라, 그치? 음. 이런 벨크로가 붙는 능력도. 그래서 손, 원장님들이 손님한테 좀 이렇게 떼어버려야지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안 붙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이제 지금 잠깐만.
아니, 저, 예.
자, 봐봐.
너무 조심해.
원장님들이 원장님들이 전문가라 그러면서 이렇게 된 것도 모르는 거야.
네.
손님이 잘못된 걸 갖고 와도 잘못된 것도 어디가 잘못됐는지 찾아줄 수도 없고, 그치?
어.
그러니까 원장님은 이런 걸 이렇게 찾아주고. 자, 이거는 브랜드 가발인데 어, 뭐, 일 년 됐어도 어쨌든 삭지는 않았어. 하나도 삭지 않았어. 이게 찢어질 염려가 없어. 근데 오래 쓰던 거는 이렇게 하면 툭툭툭 막 터져버려. 그 다음에 지금은 이렇게 해서 바늘을 꽂아도 바늘을 꽂으면 바늘 꽂아서 툭툭 막 터져. 이게 왜냐면 사람 몸에서 나오는 염분이 묻어서 삭았을 때. 근데 얘는 아직 안 삭았기 때문에 사실 이걸 채워달라 그러면 짧게 집어서 채워줘도 괜찮아. 문제 없어. 근데 원장님이 지금 아직 연습이 덜 돼 있어서 자신이 없는 거지. 채우고 싶다는 거잖아. 이런데 다. 수술 채우고 싶대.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도 원장님이 조금만 좀 신경 쓰면 이거 바늘 이렇게 얇은 스킨 바늘 가지고 쭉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면 해줄 수 있어. 그러면 채워주고 원장님도 어차피 경험이니까 했으면 나는 좋겠거든. 그래서 갖고 오라 그랬잖아. 내가 오늘 같이 해주려고. 근데 원장님이 지금 겁이 먹고 겁을 먹은 거지. 그럼 그냥 어차피 이, 이거를 받았으니까 채워. 응? 일단, 일단은 조금만 있어봐. 내가 여기 지금 해, 여러 사람을 봐줘야 돼서. 오늘 몇 시 차 끊어놨어요?
안 끝났어.
응? 안 끊어놨어?
안 끝났어.
안 가려고?
아니, 아니야.
그냥 좋아. 자고 가 그럼. <laughs> 자, 요거는 요거 내가 일단 채우는 거 방법을 알려주고 좀 채워줘 볼 테니까 코팅 안 해도 일단 처음에 코팅을 안 해도 돼. 근데 나중에 얘가 이제 또 채웠어. 근데 다음에 사갔을 때는 그때 코팅을 한번 해줘야 돼. 그럼 코팅을 하려면 공장도 들어가야 되고 비용도 조금 더 발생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첫 번째 좀 빠졌을 때는 좀 채워줘도 이런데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 적당히 조금 조금씩만 채워줘도 해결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 내가 채우는 방법 좀 이따 알려줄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거야. 그게 나는 채워주라고 하고 싶지. 요거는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나는 얘는 채우고 코팅을 해주라고 그러고 싶어. 얘는 코팅이 안 된 제품이야. 자, 다 만져보세요. 이 회사는 가끔 이렇게 코팅이 아니, 새 가발인데도 코팅을 안 하는 회사가 있어.
아니, 그 보면 보면 좀 눈이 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
어, 어.
까실까실하다.
자, 까실까실하지?
그치? 눈으로 이거 저기.
너무 아파요?
달봉형만 안 만질 거지? <laughs> 만져도 모르겠지?
여기 아파요.
아니, 아프진 않은데 내 말은 얘는 보들 얘는 심어가지고 한번 코팅을 해서 매끈매끈 하잖아, 그지? 근데 얘는 코팅을 안 한 제품이야.
그런데 이 회사는 가끔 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안 한 게 나와. 왜? 더 두께를 얇게 유지하기 위해서 안 하고 가는 경우도 있어. 대신 얘가 더 빨리 망가지는 거야.
음.
그래서 얘는 채워줄 수 있어. 근데 채우고 나서 무조건 얘는 코팅을 하라 그래 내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하면 되게 더 빨리 찢어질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미 바늘로 막 뚫어놨는데 아무런 처리가 되지 않아 있잖아. 근데 얘는 뚫어서 심었는데 이미 한번 처리가 돼 있으니까 여기다는 한 번 더 그냥 심어서 더 쓰게 해도 상관없다. 근데 얘는 채우면 무조건 코팅을 넣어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이렇게 심으려면 원장님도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조금씩 채워줘요 이제. 근데 물론 얘랑 똑같이는 못 채워. 힘들어. 나도 못해. 왜냐면 얘가 이미 여기다가 너무 간격을 좁은 간격으로 심어놨기 때문에 거기다 좁은 간격으로 함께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보다는 훨씬 낫게 할 수 있어. 여기다 좀만 채워갖고 코팅 한 번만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왕에 오더를 받은 거니까 나는 원장님이 소화시켜서 돈을 벌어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일단 조금만, 응?
좋겠어요. 좋겠다요.
<laughs> 알았어. 자, 요거는 원장님이 할 수 있게끔 제가 해줄게요.
어, 또 밝게 해주세요.
어, 그리고 하고 가서 어쨌든 얼마씩이라도 받아서 경비라도 뽑아서 쓰시면 된다. 알았죠? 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봐줄게요.
우리 선생님 최고.
어, 좀 이제 하고 있어.